그렇게 하다 보면은 여드름도 진정이 되고 피부 모공도 없어지면서 요철까지 없어지고 피부가 쫀쫀해지면서 아주 건강한 피부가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델엄마입니다. 여러분은 이 건강한 피부 관리를 위해서 어떤 걸 하고 계시나요? 오늘은 여러분의 피부가 더욱더 건강해지면서 피부도 더 쫀쫀해지고 모공도 작아지면서 예전 젊었을 때 피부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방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아주 즐겨하고 있는 방법이기도 하지만 이거는 효과가 아주 백 퍼센트 아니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효과 보는 그런 방법입니다. 저희 집에 있는 저희 아이들도 사용하고 있는 방법이고요. 저희 아이들은 제 피부를 닮지 않았어요. 제 피부는 모공이 좀 작고 여드름이 나지 않는 피부인데 제 아이들은 남편 피부를 닮아서 여드름이 잘 나고 모공도 좀 큰 그런 피부랍니다. 그래서 제가 늘 이 방법을 하라고 얘기해주고 있는데요. 학교 다니고 바쁘니까 잘 못하기도 하고 엄마인 제가 옆에서 해줘야 그나마 관리를 하고 있는데 자주 만나지를 못하니까 만날 때마다 제가 해주고 있어요. 집에 올 때마다 꼭 꼭 저한테 꼭 해달라고 하는 그 방법, 오늘 그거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언급한 적 많았던 바로 그 방법, 더마롤러 엠티에스입니다. 엠티에스는 작은 바늘이 달린 그런 도구인데요. 그 작은 바늘로 피부에 미세한 상처를 주어서 피부 재생을 빨리 할 수 있게 하는 원리랍니다. 그래서 피부가 좋지 않은 분들이 더 많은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나이 드신 분들이 하면 더욱더 좋기도 한데요. 조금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한번 시작하게 되면은 대신 끊을 수가 없어요. 왜냐고요? 효과가 너무 좋거든요. 모델 엄마도 아주 좋아하고 있는 방법인데요. 단 기미가 많으신 분들은 기미 있는 부위에는 하시면 안 돼요. 그 기미에 있는 멜라닌 색소가 다른 데로 번져간답니다. 그래서 기미 부위만 빼고 해주시면 되고요. 기미가 얼굴 전체에 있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마와 목과 이 턱 같은 데는 기미가 있을 수 없어요. 대부분 기미는 여기에만 있죠. 이 부위만 빼고 해주시면 돼요. 팔자, 입술 주변, 그리고 이마, 그리고 콧등 주름 이런 부분, 그리고 목 이런 데 해주면은 효과 확실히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는 방법도 오늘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이 방법은 예전에 올려놓았던 영상으로 대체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효과 본 MTS 중에서 그래도 가장 효과를 많이 본 거는 요 맥스클리닉의 히알루론산 녹는침 엠티에스인데요. 이것은 원리가 어떤 거냐면 바늘이 다른 일반 MTS 바늘보다 훨씬 미세하고 더 촘촘하게 박혀 있어서요. 그 미세 침이 히알루론산으로 만든 거라서 그 침으로 피부 전체에 자극을 준 다음에 촉촉하게 피부를 적셔 놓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침이 닿으면 그 침이 녹아요. 그래서 피부에 흡수될 수 있게끔 하는 원리랍니다.
이거 한번 사용하면 절대 끊을 수가 없는데요. 많이 기다리셨을 거예요. 바로 히알루론산 녹는침 MTS 공동구매입니다. 이 가격이 원래는 이십삼만 원 구성인데 공동구매 가격으로는 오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 니들 요거 하나가 십만 팔천 원인데 요게 지금 니들이 네 개가 들어있고요. 이 니들은 일회용입니다. 일회용이 네 개가 들어있는 거고요. 대부분 일주일에 한 개 정도 사용하면 되고요. 피부가 정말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일주일에 두 개까지 사용하시면 된답니다. 그 이상은 사용하면 안 돼요. 왜냐면 피부에 재생할 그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게 오만 구천 원에 요 니들 한 박스가 원래는 십만 팔천 원인데 이걸 만 원에 드려요. 그래서 오만 구천 원, 육만 구천 원, 또 칠만 구천 원, 팔만 구천 원, 구만 구천 원 이렇게 만 원씩 플러스 돼서 구성할 수가 있고요. 네 개가 더 플러스가 되면 구만 구천 원 이렇게 가져가실 수가 있답니다. 그 구만 구천 원 구성을 가장 많이 선호하시고요. 요 니들 박스로만도 구성이 있으니까 요거 구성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 놓을게요. 공동구매는 지금 한 사 개월 만에 하는 거니까 넉넉하게 수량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하면서 저는 재생원액도 항상 같이 발라주거든요. 그러면 시너지 효과가 있어서 피부가 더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고요. 재생원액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지에프, 에프지에프, 아이지에프 요게 요거 이렇게 한 방울씩 사용하면은 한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삼 개월, 일주일에 한 번씩 사용하시는 분들은 육 개월 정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삼십 밀리리터 용량으로 세 개 들이가 십만 원이랍니다. 그래서 요거 같이 사용하시면 효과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드름 피부가 있는 자녀를 둔 분들은요, 요거 다 하고 나서 마지막에 마스크 그 시트 있죠. 마스크 시트에 어성초 추출물과 병풀 추출물을 같이 적신 다음에 한 번 더 피부에다가 얹어놔 주세요. 그러면 피부 진정 효과가 있어서 훨씬 더 효과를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여드름도 진정이 되고 피부 모공도 없어지면서 요철까지 없어지고 피부가 쫀쫀해지면서 아주 건강한 피부가 될 수 있으니까 피부과를 다니지 않아도 굉장히 내 피부가 좋아졌다라는 걸 바로 느끼실 수가 있답니다. MTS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공동구매는 또 언제 진행할지 모르니까 많이 쟁여 놓으시고요. MTS 시술하는 영상 보러 가실게요. 자, 해볼게요. 처음에 이마서부터 시작합니다. 가로, 세로, 대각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자극이 있을 수가 있고요. 피부 붉어짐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나 조금 시간이 흐르면 다시 원래 피부로 돌아온답니다. 피부과에서 만약에 봤잖아요. 그러면 바늘이 훨씬 크기 때문에 홀이 막 생겨 있어요. 그리고 그 자극은 한 일주일 정도 간답니다. 하지만 저희가 하는 요 미세침 롤러는 침이 작기 때문에 몇 시간 후면 제자리로 돌아와요. 그리고 너무 민감한 피부다 하시는 분들은 하루 정도 갈 수도 있어요. 참고하시고요. 자, 지금 이마 했잖아요. 그럼 얼굴도 해주는데요. 기미가 있다, 기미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기미 부위에는 하지 마세요. 기미 부위에 하면 기미가 이 롤러에 의해서 옆으로 번지기도 한답니다. 저는 기미가 있기 때문에 기미 부위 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팔자, 팔자 열심히 해주세요. 기미 있으신 분들은 기미 부위 빼고 해주세요. 가로, 세로, 대각선 이렇게 해주시고요. 코도 해주세요. 코에 보면 콧등 주름 있으신 분들요, 코에 하면 효과 좋습니다. 주름이 막 생긴다고 하는 그 부위에다 하면은 훨씬 더 효과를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한 번 더 왔다 갔다 해서 여러 번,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주시고, 기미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목에도 해주세요. 저는 자주 해서 자극이 전혀 느껴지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 롤러 말고 정말 큰 바늘로 된, 니들로 된 더마 롤러로 저는 두피에도 하거든요. 두피에 하고 나서 항상 재생 원액을 발라줘요. 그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하는데요. 바빠서 못 하잖아요. 그러면 확실히 머리가 막 빠져요. 근데 자주 하면은 솜털 같은 그 머리카락이 굵어진답니다. 진짜 신기해요. 그 재생 원액도 여러분 너무 좋다는 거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 재생 원액을 저는 피부에도 바르고 두피에도 바른답니다. 탈모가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같이 사용해 보세요. 자, 요렇게 한번 발랐잖아요. 그러면 토너를 발라도 되지만 저는 아까도 말했잖아요. 재생원액을 발라준다고. 재생원액 있으신 분들 참고하시고요. 재생원액은 이지에프, 에프지에프, 아이지에프가 있는데 바르는 순서는 아이지에프 먼저, 그 다음 에프지에프, 그 다음 이지에프 이 순서대로 발라주는 거예요. 그 원리가 아이지에프는 진피층에 작용을 하는데요. 진피층에서도 진피 아랫부분까지 들어가서 피부 속 저 깊은 곳을 작용을 해서 피부 재생을 돕는 거예요. 그러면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겠죠? 콜라겐이 뭐예요? 피부 속 구성 성분 중 하나인데요. 콜라겐이 점점 점점 사라지면서 노화가 시작되는 거고요. 기본적인 콜라겐을 충분하게 만들어줘야 피부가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것을 돕는 아이지에프, 그 다음에 진피층을 돕는 에프지에프 이렇게 바른 다음에 그 다음 이지에프를 발라보겠습니다. 자, 아이지에프 먼저 바르는데요. 제가 이렇게 롤러병에다가 담아서 하셔도 된다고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성격이 급한지라 이렇게 빼서 요 한 방울을요, 얼굴 전체에다가 한 방울을 나눠서 발라요. 두피에 할 때는 요거 두 방울을 쓴답니다. 이 재생 원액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요, 토너로 대체하시면 됩니다. 목에도, 목에도 주름 생기면 나이 들어 보여요. 여자는 목에서 나이를 감출 수가 없다고 누가 그러던데 저는 목에 주름이 별로 없습니다. 관리의 힘이에요. 자, 요렇게 한 방울을 발랐잖아요. 어느 정도 흡수가 됐다 했을 때 에프지에프를 발라줍니다. 이렇게 해서 피부가 안 좋아질 수가 없어요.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도 피부가 안 좋아진다 하시는 분들은요, 잘못하고 계시는 거. 자, 에프지에프.
피부가 엄청 건조하신 분이 이 재생 원액을 사용하면 따끔거릴 수 있습니다. 저도 평소에는 안 그런데 피부가 엄청 건조할 때는 좀 따끔거리더라고요. 환절기 때 좀 그렇게 느끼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이지에프 발라볼게요. 이지에프를 가장 마지막에 바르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발랐잖아요. 지금 촉촉해져 있는 상태에서 이 롤러를 한 번 더 얼굴에 자극을 줄 겁니다. 이마 두 번째 밀잖아요. 그러면 자극을 준 피부에 이 히알루론산이 녹아서 스며들어가요. 흡수가 돼요. 어느 정도 이게 바늘이 흡수됐다 할 때는 기미 위에 해도 돼요. 왜냐면 피부 속으로 들어가지 않고요. 그냥 흡수만 되거든요. 히알루론산이 녹아요. 그래서 들어가기 때문에 해주면 된답니다. 이게 완전히 녹을 때까지 하려면요, 여기 더 촉촉하게 하시면 돼요. 토너를 한번 더 발라주셔도 괜찮습니다. 이 상태에서 약간 들러갔거든요. 그럼 저는 토너를 한번 더 발라볼게요. 요 모델 엄마표 레시피로 만든 미백 토너예요. 손도 깨끗이 씻었습니다. 세안하고 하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히알루론산이 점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끈적끈적 거려요. 당연한 거라고 알려드리는 거랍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다 녹았어요. 녹는침 MTS 그 롤러는요, 이 상태에서 이제 캡을 다시 씌워서 잘 안 빠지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화살표 방향으로 빼주셔야 이렇게 빠진답니다. 그러면 끝난 거예요. 자, 여러분, 여러분의 피부가 아주 좋아지는 그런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여유가 되신다면 구매하셔서 꼭 사용해 보세요. 이번 공동구매는 일주일간 진행하겠습니다. 공동구매가 끝나면 이 한 세트 오만 구천 원, 이 세트가 이십삼만 원으로 올라가 버려요. 그러니까 지금 구매하셔야 아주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답니다. 그럼 여러분의 피부가 꿀피부가 되는 그날까지 모델 엄마와 함께 노력해보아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유익하고 좋은 방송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안녕.